오늘은 베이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베이징은 중국의 수도이며 역사와 문화의 중심지죠. 위치는 화베이 평원 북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계절이 뚜렷하며 여름은 덥고 겨울은 춥습니다. 베이징의 관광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세 부분으로 나눠서 알아볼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예술 감성 탐방, 두 번째는 학문과 청춘의 거리, 세 번째는 전통과 현대의 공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가볼 관광지는 798 예술구입니다. 이곳은 공업화를 대표하던 지역에 예술인들이 모인 동네이자 거리입니다. 위치는 차오양치 다산지에 있으며 명칭은 치조바 이슈취입니다. 798 예술구에 가려면 14호선을 타고 왕진난역, 둥펑베이치아오역에서 내려야 합니다. 이곳은 과거 군수공장이었던 곳을 개조해서 예술가들의 창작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중국 현대미술의 중심지라 불리우며 갤러리, 카페, 공공예술 작품들이 많습니다. 세계 각국의 관광객들이 모이며 젊은 예술가들이 있는 트렌디한 곳이기도 하죠. 노사차관은 현대 소설가 노사를 기념하기 위해 지어진 전통 찻집입니다. 취안우치에 위치하여 있으며 명칭은 라오셔 차관입니다. 노사차관에 가려면 2호선을 타고 치엔먼역에서 내려야 합니다. 이곳은 전통 찻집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대표 명소기도 하죠.
중국 전통 차예절, 경극, 곡예, 민속 공연을 한 자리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마신 차를 살 수도 있고 다기를 살 수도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북경대학교입니다. 중국 최고의 명문대학이며 중국의 하버드라고 불리죠. 하이댕취에 위치하고 있으며 명칭은 베이징 따쉐라고 불리웁니다. 이곳에 가려면 베이다 똥먼역에서 내리면 됩니다. 지하철 노선은 4호선을 타면 되겠죠. 이 대학교는 문화사상운동의 발원지로 역사적 의미가 깊습니다. 학문적 분위기와 젊은 열정이 어우러져 높은 학구열도 나타내죠. 캠퍼스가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북경사중은 중국에서 손꼽히는 명문 중고등학교입니다. 시청추에 위치하여 있으며 명칭은 베이징 스중입니다. 이곳에 가려면 4호선을 타고 시단역에서 내리면 됩니다. 사진을 보면 학생들이 공부한 흔적이 보이죠. 교육열과 학문적 분위기를 엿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베이징 시민들에게는 자부심의 상징이기도 하죠. 또한 수많은 중국의 정치, 학계 인재를 배출한 명문 학교이기도 합니다. 천단공원은 명나라 청나라 시대에 황제가 하늘의 제사를 지내던 제전을 말합니다. 둥청추에 위치하고 있으며 명칭은 틴단궁웬입니다. 천단공원에 가려면 5호선을 타면 되는데요. 틴단둥먼역에서 내리면 됩니다. 이곳은 원형 구조와 파란 기와가 인상적인 건물인데요. 기년전의 대표 건물입니다. 또한 오늘날에는 시민들이 휴식하고 조깅, 태권, 음악 활동도 하기도 합니다.
1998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가장 최근에 지어진 유니버설 스튜디오 베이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곳의 특징은 아시아 최대 규모의 유니버설 테마파크인데요. 통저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명칭은 베이징环球影城입니다. 이곳에 가려면 7호선을 타고 환지우 뚜지아쥐역에서 내리면 됩니다. 너무 신이 나겠죠? 이곳의 특징은 트랜스포머, 미니언즈 등 인기 IP 기반 어트랙션이 유명합니다. 정통적 명소와 대비되는 현대 베이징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인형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베이징 시민들과 중국 사람들도 많이 찾게 되는 곳이고 관광객도 많이 찾는 곳으로 엄청 인기가 많은 현대적 즐길거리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관광명소, 그 중에서도 베이징에 있는 관광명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주제로 우리 또 공부해요. 再见。